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라하는 보험의 유영지 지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린이가 가입하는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어, 모르시는 분들은 아직도 모르고 계시지만 사실 어린이 간병보험은요, 음, 작년 하반기부터 제 개인적인 고객님들 기준으로 가입을 좀 많이 하신 인기가 많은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아니 뭐 어린이가 벌써부터 간병인 보험이 필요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런데 어릴 때는 독감처럼 이렇게 유행하는 크고 작은 질병으로 입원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이번에 겨울에도 독감, 폐렴이 좀 유행이었는데요. 그것 때문에 많이 입원해서 보험금 청구를 해주셨어요. 여러분, 자녀분들이 어릴 때 입원을 하면요, 간병인을 고용하신 분 있으신가요? 보통 자녀가 입원할 때는 부모님이 직접 케어하시는 경우가 많죠. 요즘은 또 맞벌이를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회사에 연차를 내고 돌보거나 아니면 할머니나 뭐 다른 분께 맡겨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간병인 보험이 이렇게 엄마나 할머니가 가족이 간병을 하더라도요, 간병비를 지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어린이도 간병인 보험을 많이 가입하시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어릴 때 이 간병인 보험을 미리 준비한다면 어떤 장점이 있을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또 보험료는 얼마 정도 나오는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간병인의 보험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는 보험회사에서 간병인을 직접 보내주는 간병인 지원보험이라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간병인을 우리가 따로 부르고 영수증을 첨부를 하면 그 정해진 금액을 지급해주는 간병인 사용 일당보험이 있습니다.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간병인을 내가 직접 고용하는 것 자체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회사에서 알아서 보내주는 게 간편하긴 한데요. 어, 지원보험은 갱신형 상품밖에 없어요. 그래서 젊은 분들에게는 좀 적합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어릴 때는요, 비갱신형으로 나오는 이 간병인 사용 일당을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체증형으로 준비를 해주시면요, 물가가 상승하면서 간병인의 인건비도 오르는 문제에 대해서도 충분히 대처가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체증형 간병인 보험 뭐냐면요, 처음에 가입한 간병인 사용 금액에서 일정 기간이 지날 때마다 정해진 비율로 가입 금액이 인상되는 상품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간병인 사용일당 십오만 원, 요양병원 사용일당 오만 원, 그리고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이용할 때 나오는 사용일당 칠만 원을 가입을 보통 하시거든요. 체증형을 하시면 오 년 차엔 백이십 퍼센트가 올라서 간병인 사용일당은 십팔만 원으로 보장받으시는 거고, 요양병원 일당은 육만 원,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팔만 사천 원으로 이렇게 보장 금액을 내가 올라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십 년이 지났다고 보시면 간병인 사용일당은 두 배인 삼십만 원 되고요. 요양병원은 십만 원, 그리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는 십사만 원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가입금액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같이 올라가니까 나중에 인건비가 올라가더라도 그에 대한 대비가 가능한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녀가 어리다면 체증형 간병인 보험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 이유는 어, 앞으로의 세대는 인구 자체가 여러분 줄고 있기 때문에 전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요. 개인적으로 또 젊은 세대들은 요즘 결혼도 잘 안 하려고도 하고 또 출산율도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노후에 아파서 입원을 했을 때 지금 세대보다 돌봐줄 가족이 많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미리미리 이렇게 간병인은 준비해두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어린이 간병인 보험을 찾으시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또 있어요. 바로 이 가족 간병이 되냐 안 되냐 이런 문제인데요. 어, 간병인 전문 어플에서 부모님을 간병인으로 등록을 하고요. 그리고 그 간병인 어플에서 부모님 중 한 분을 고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간병을 받았다면 간병인 보험에서 정상적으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가족 간병이지만 꼭 간병을 해주셔야만 간병인 보험을 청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우리가 가족이 간병해서 보험금을 청구하게 되면요. 간병일지라는 걸 같이 첨부해서 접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가족을 등록만 해놨다고 뭐 보험금 청구할 수 있는 거 아니고요. 실제로 이 업체에 부모님 중 한 분을 간병인으로 등록을 해놓고 간병을 실제로 하면서 간병일지를 작성하셔서 같이 서류를 접수해 주셔야 정상적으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직접 가족이 정말 간병을 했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죠? 지금까지 이 간병인 보험의 특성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그러면 이 보험을 가입을 한다면 보험료는 얼마 정도 나오는지 어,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설계안은요. 다섯 살 남자아이 기준이고요. 보험료는 이십 년 동안 내고 백 세까지 보장받고 보험료는 절대 오르지 않는 체증형 간병인 보험으로 설계한 내용입니다. 자, 비갱신형이기 때문에 이십 년만 납부를 하시면 그 이후에는 보험료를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백 세까지 쭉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처음에 가입할 때는요, 간병인 사용하게 되면 뭐 다쳐서 입원하든 아파서 입원하든 상관없이 하루에 십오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 있고요. 요양병원의 경우에는 하루에 오만 원 간병인 사용일당이 나오고요. 요양병원은 보통 개인 간병인을 못 쓰게 하고요. 공동 간병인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따라서 간병인 비용을 같은 병실끼리 나눠서 내기 때문에 어, 이 정도 금액으로도 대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양병원 간병 일당 역시도요. 체증형으로 가입을 하신다면 기간이 지나면서 보장받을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물가 상승에 대한 대비도 모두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로 간병인을 부르지 않고요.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이걸 경우에는 하루에 이제 칠만 원씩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 년 뒤에는 모든 체증이 끝이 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간병인 일당은 요양병원을 제외한 경우에는 삼십만 원, 그리고 요양병원은 십만 원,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일당은요 십사만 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에 간병인 일당 말고도요, 일 인실 입원 일당, 이, 삼 인실 입원 일당 이렇게 같이 넣어드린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담보들은 보장 대비 보험료 부담이 적은 편이라서 가입해 두시면 요긴하게 쓰실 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간병인 보험의 모든 보장 내용을 설명을 드렸고요. 월 보험료 보시게 되면 약 이만 삼천 원이 나옵니다. 자, 다섯 살 여자는 오히려 이만 이천 원대로 나오고요. 한 열 살 남자 여자 아이들은 한 약 이만 오천 원 정도면 가입이 돼요. 이십 세까지 하더라도 한 달 보험료 약 삼만 원 정도에서 준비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삼만 원이 안 되는 보험료로 이십 년만 납부를 하시면 아이가 노후까지 쭉 보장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 미리 가입하실수록 최대한 저렴하게 준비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하고 싶은 상품이에요. 뭐 암진단비보다도 오히려 더 저는 간병인 보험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자, 오늘은 자녀분들이 어릴 때 가입하면 좋을 체증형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서 제가 지금 보여드린 설계안의 이 회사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카카오톡 주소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